저는 오늘 사도행전 팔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 중심으로 해서 정든 곳을 떠나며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재건축 때문에 이제 우리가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는 오늘이 마지막이 되었습니다. 벌써 뭐 몇 년 전부터 재건축 재건축 했는데 어, 어, 시간이 엄청나게 빨리 지나요. 이 지역이 어, 텅텅 비었잖아요. 그래서 평일날도 와서 보면 참 재밌어요. 야, 평상시에도 이렇게 여유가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냥 그런 저기 새롭게 옮겨지는 데는 또 뭐 이쪽에서 많이 저쪽으로 넘어가니까 아이고 또 얼마나 또 복잡할까. 여기도 처음에 왔을 때는 이 지역도 굉장히 낯설었어요. 어우, 이런, 음, 같은 요 왔다 갔다 했어도 어, 여기 이런 집이 있었나? 그럴 정도로다가 낯설었는데 지금은 이제 훤하잖아요. 훤해서 좀 알만하니까 이제 또 에, 옮겨지게 됐다. 그래서 사람이 적응하고 살아야 되는데 물론 자주 그런 뭐 적응해야 할 일이 생기면 뭐 많이 피곤하죠. 근데 그래도 가끔 가다가는 이렇게 좀 변화가 오고 새로운 환경에 좀 적응이 되고 어, 그것도 좋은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사람이 너무 이렇게 매너리즘에 빠진다고 그러잖아요. 이렇게 늘 하던 일을 반복하니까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움직여질 때가 많은데 새로운 변화, 새로운 환경, 아, 그것이 우리에게 주어진다. 이거 새롭게 도전할 수 있는 기회가 우리들에게 허락됐다. 그래서 우리들의 그 신앙도 그냥 언제까지나 내가 가지고 있는 그 신앙의 평균 상태를 그냥 쭉 유지할 것이 아니라 어떤 계기를 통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신앙이 좀 한 단계 좀 올라갈 수 있는, 그럼 신앙이 한 단계 올라가면 뭐가 달라지느냐? 엄청나게 달라지죠. 사람들은 다 업그레이드 하려고 그러잖아요. 예? 이제 핸드폰도 보면은 때가 되면 업그레이드 하라고 이렇게 계속 뜨죠. 저는 계속 안 한다고 그래요. 아주 복잡하니까. 그거 업그레이드해서 쓸 일이 없을 것 같아. 계속 또 핸드폰 저갈 때마다. 근데 하여튼간에 뭔가 업그레이드가 돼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야 변해가는 환경에 맞춰 살 수가 있죠. 신앙도 마찬가지죠. 신앙도 업그레이드가 돼야 되죠. 늘 이십 년 전에 내 그 스타일, 신앙의 스타일, 십 년 전에 그 신앙의 자세, 그거 가지고는 지금 변화되는 세상에서 흑암의 세력과 맞서서 싸워서 이길 수가 있겠느냐? 이길 수가 없단 말이에요. 새롭게 변화돼야 되죠. 도전해야 된단 말입니다. 어저께 웬 댄스 가수가 과거에 댄스 가수로 유명했대요. 난 이름은 뭐라고 안 그러는데 이러는 애가 있었는데 댄스, <laughs> 댄스 가수가 있는데 나와가지고 <coughs> 또 노래를 어 이제 부르는데 내 그걸 보면서 아, 사람이 자기가 자기를 모르는구나. 이십 대에 막 춤춰가면서 노, 노래하는 거하고 지금 얼마 육십 대가 됐나? 오십 대가 오십 대 중반 넘었던 것 같은데 지금 그 이십 대 생각하고 춤추고 노래를 부르려니까 숨이 차가지고 난 보면서 쓰러질 때가 됐는데 예. <laughs> 어? 저렇게 숨 차가지고는 저 쓰러지겠는데 본인은 숨 안, 안 찬 것처럼 막 하는데, 어, 너무 아, 저거죠. 그러니까 우리의 모든 기능은요 정말 다운이 되는 거예요. 다운이. 부지런히 훈련하고 몸을 단련시키고 마음을 단련시키고 믿음을 단련시키면 어, 웬만한 데 다 적응이 되죠. 적응이 돼요. 근데 자기 몸도 그렇고 마음도 그렇고 믿음도 그렇고 업그레이드 안 시키고 훈련을 안 시키면 나는 옛날 생각에 젖어서 어, 나는 이 정도는 내가 견딜 수 있을 것이다. 천만의 말씀이요. 내가 이번에 여기 이 재건축한다고 뭐 철거하고 뭐 하는데 일이라도 좀 도와볼까. 나보고 주한이가 앉아 있, 앉아 있으라는 거야. 목사님은 앉아 있으래. 아니면 집에 가시든가. 근데 야, 내가 참, 참 어떻게 그럴 수가 있냐. 내가 같이 그래도 거들어야지. 거드는데 사람 죽게 생겼어. 나는 일을 안 해. 그 많은 목재고 그 많은 거 뭐 다. 예? 근데 일하는 것도 보면요, 우리 같은 사람은 일을 안 한 사람이라서 뭘 하나 할래도 그냥 하나하나 붙잡고 끙끙대잖아. 근데 민환이가 이튿날 왔는데 얘는 해병대 출신이잖아요. 해병대 출신이니까 때려 부수는데 해병대 출신은 틀리긴 틀리더라고. 어? 우리는 조심조심 조심 하는데 저쪽에서 막 우당탕 쾅쾅 막 잡아가지고 흔들어 패고 그래서 아, 이렇게 차이가 나는구나. 해병대 정신. 그 신앙도 좀 해병대 정신이 좀 있어야 되지 않느냐. 그냥 그거 너무 좀 몸살이지 말고 한번. 그래서 일이 수월하게 끝났어요. 그렇지 않았으면 아마 오늘까지도 어떻게 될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뭐 좀 그랬어요. 힘을 다해서. 이게, 이게 업그레이드가 돼야 내 마음과 내 몸과 내 신앙의 상태가 업그레이드가 되지 않으면 슬퍼요. 그게 집에서 그 진서가 그 무슨 사진이 이렇게 모여져 있다고 해서 옛날 사진을 가져왔어요. 거기에 보니까 내 제가 고등학교 때 경주에 수학여행 가서 포항 바닷가에 가서 찍은 사진이 있더라고. 어, 우리 그 친구들하고 한 다섯 여섯 명이 찍은 그 흑백 사진이 있어요. 바닷가에 딱 배경으로 딱 찍는데, 야, 저 때는 진짜, 그때가 고등학교 이 학년 때거든요.
무서운 게 없을 때예요. 그 사진에 그게 나타나요. 지금은요, 제가 제 사진을 제가 보면요, 어떤 줄 아세요? 무서워. 누구한테 트집 잡힐까봐 뭐 할까봐 무서워가지고 억지로 웃어 항상. 이렇게 웃는다고 이를 드러내고, 나는 이렇게 착한 사람이야. 아, 난 이렇게 선한 사람이야. 지금은 그런단 말이야. 근데 고등학교 이 학년 그 사진을 보니까 무슨 깡패 같아. 내가 볼 때는 무슨 얘들이 무슨 뭐 조직폭력배도 아니고 인상은 인상대로 탁 쓰고 뭐 뭔가 좀 기분 나쁜 일이 있어. 이렇게 <laughs> 사진 찍고. 그때 당시만 해도 힘이 넘치니까 그래요. 힘이 넘치니까. 부럽더라고요. 아, 그렇구나. 그게 우리가 과거와는 다른 지금의 현재의 모습을 내가 봐야 돼요. 어? 예전에 내가 아니라니까. 예전에 자기처럼 되려고 억지 춘향으로다가 뭔가 막 이상하게 하고 사는 사람들은 불쌍한 사람들이요. 어? 업그레이드라는 게 껍데기 바꾼다고 업그레이드 되는 게 아니잖아요. 속이 바뀌어야 된단 말이에요. 속이. 부단한 훈련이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신앙이 마찬가지잖아요. 어? 이십 대 신앙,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신앙. 신앙이 올라가지 않으면 그냥 멈춰 있는 게 아닙니다. 신앙은. 우리의 믿음은요, 쭉 그리스도의 분량까지 자라나게끔 돼 있는데 그리스도의 분량까지 자라나지 못하면 어느 정도 가다가 뭐 십오 층에서 멈추고 이십 층에서 멈추느냐가 아니라 멈추는 순간 일 층으로 다시 내려간다니까. 그러니까 믿음은 내가 이 땅에서 내 육신의 집이 허물어지는 그날까지 내 믿음은 향상시키기 위해서 부단히 애를 쓰는 거예요. 성경 읽고 기도하고 말씀 묵상하고 그러지 않으면 안 된단 말이에요. 신앙이. 그러니까 마귀가 성경책 들고 왔다 갔다 그런다고 해서 마귀가 무서워하는 게 아니잖아요. 응? 우리 세상 말로 내공이 있어야 되잖아. 믿음의 내공이 있어야 된다고. 응? 말씀 붙잡고 기도하고 어떤 환경이 나를 괴롭히고 어떤 사건이 나를 괴롭힌다 할지라도 그 배후에 계시는 내 하나님 아버지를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눈이 있어야 된다. 세상은 악해요. 악한 세상이 우리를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제가 이번에 이렇게 뭐 이전 관계 일 때문에 이렇게도 부닥쳐보고 저렇게도 부닥쳐봤는데, 아, 내가 세상을 너무 가볍게 봤구나. 세상 내가 물정을 모르구나. 그걸 느꼈어요. 내가 생각했던 수준하고 틀려요. 너무너무 엄청나요. 어, 폐기물을 버리는데 폐기물도 돈 내고 버려야 되잖아요. 우리가 다 일일이 그거 할 수는 없으니까. 그래서 여기 재건축 사무실에서 소개를 해주더라고. 명함도 주고. 전화를 했어요. 와 보겠대. 와서 견적을 보고 돈을 매긴대. 나는 이제 머리로 다 생각할 때 나무 조각이 몇 개 있고 판, 뭐, 뭐 여러 가지 있으니까 한 이십만 원이면 야, 많이 주는 거다. 이제 그러고 있었어요. <laughs> 어? 근데 이제 차 타고 가는데 전화가 왔어. 와서 와서 봤대. 아, 이거 육십만 원입니다. 그래. 내가 속에서 금방 그 순간 화가 확 나는 거야. 됐어. 내가 알아서 처리합니다. 그냥 끊어버렸어. 어이 세상에. 그리고 집에 와가지고 막 인터넷으로 뒤져가지고 뭐, 그, 그 폐기물 업자들 쭉 글 올라온 거 있어요. 그 중에서도 가장 마음에 드는 그 글이 있잖아. 뭔가. 글로 전화를 했지. 그랬더니 사진을 좀 보내달래. 찍어가지고. 그래서 사진을 보내줬어요. 문자가 왔어요. 예, 그거 사십만 원 선에서 되겠습니다. 그러더라고. 사십만 원도 물론 내가 생각하는 이십만 원에 비하면 비싸지만 먼저 사람이 와서 육십만 원을 불러버리니까 사십만 원, 오, 이십만 원이 떨어졌네. 야, 그래. 합시다. 그리고 했단 말이에요. 내가 생각하는 수준이 그 수준이 아니야. 모든 게. 세상이 그래요. 이 만만치가 않아요. 그런 세상. 이거는 뭐 극단적인 뭐 하나의 예지만 우리 성도들께서 세상에서 살면서 부닥치는 일들이 오죽하겠어요. 그죠? 말할 수가 없지. 아, 지금은 어디서 문자 와가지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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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서 초상 났다. 그것도 누르면 안 된대. 예? 초상 났. 내가 정 궁금하면 그 사람한테 전화 걸든지 해봐야지. 초상 났습니다. 뭐 장례식장이 어디입니다. 해가지고 뭐 이렇게 누르는 거 있잖아. 그러면 그것도 보이스피싱 돼가지고 뭐 내 정보가 다 빠져서 돈이 빠져나간다고. 이런 세상에 우리가 살고 있단 말입니다. 무서워. 옛날에 서울에 올라가면 눈 감으면 뭐 배 간다고 그랬잖아요. 코 배 간다. 코 높은 사람만 배 가는 게 아니요. 어. 지금은 그거보다 더한 시대가 됐단 말이에요. 서울에 안 가고, 안 가도. 그런 무서운 시대 환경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런 어려운 세상 속에 살아가는 우리가 가져야 할 태도가 뭐냐? 스데반 집사님이 사도행전 칠 장에 귀한 설교 말씀을 하시고 돌에 맞아 순교한 장면이 나와요. 그래서 우리가 봐야 할 것이 스데반 설교의 그 맥락을 좀 봐야 돼요. 스데반 집사님이 도대체 어떻게 설교를 했길래 돌에 맞아 죽었는가? 사도행전 칠 장 삼 절을 보세요.
자, 이제 설교가 시작되잖아요. 시작되는데 누구를 먼저 등장시키냐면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등장시킵니다. 근데 여기 칠 장 삼 절에 가라사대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이죠. 네 고향과 친척을 떠나 내가 네게 보일 땅으로 가라 하시니. <clears throat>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너 살던 고향을 떠나라. 정든 곳을 떠나라. 그 얘기입니다. 그때 아브라함의 나이가 칠십오 세예요. 칠십오 년을 살았는데 그곳에서 다 정리하고 새로운 곳으로 이사하라 그 얘기 아닙니까? 이 쉬운 얘기가 아닙니다. 아브라함 일부터 시작이 됐어요. 그 다음에요. 칠 장, 사도행전 칠 장 육 절. 하나님이 또 이같이 말씀하시되 그 씨가, 아브라함의 씨가 다른 땅에, 즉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른 땅에, 다른 땅은 애굽을 가리킵니다. 다른 땅에 나그네 되리니 그 땅 사람이 종을 삼아 사백 년 동안을 괴롭게 하리라. 예언되어 있죠. 자, 여기서 우리가 더 어, 주의 깊게 봐야 될 것이 육 절에 다른 땅에서 뭐가 된다고요? 나그네가 된다. 나그네가 되는 거예요. 자, 삼 절에는 아브라함이 정든 고향, 칠십오 년 동안 살던 그 고향을 떠나라. 떠나라는 얘기는 뭐예요? 너 이제 나그네로 살라 그 얘기요. 고향을 떠나면 나그네지. 옛날 노래가 있잖아요. 타향도 정이 들면 고향이라고 그 누가 말했던가 말을 했던가. 야, 내가 옛날에 너무 놀았나. 응? 응? 아니야, 그것은 거짓말. <laughs> 그 노래가 있어요. 응? 응? 고향은 고향이야. 떠나면 그냥 나는 나그네야. 나그네라니까. 아무 적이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좀 속상해하는 부분 중에 하나가, 나는 고향이 어디지? 저는 우리 아버지 호적으로 따지면 충청북도 옥천군 안내면이지만 태어나기는 저 지금의 고척동에서 태어났어요. 응? 그러다가 조금 자라다가 영등포로 이사가서 살았어요. 그러니까 고향에 대한 게 없어. 옥천을 내려가도 내 고향이 아니야. 고척동을 가도 뭐 옛날 추억은 있지만 또 그래. 영등포 당산동에서 많이 자랐거든요. 근데 당산동도 딱 가보면 내가 살던 그 철길 있고 뭐 이런 그 기차 고치는 공작창 있던 그 당산동이 아니라 무슨 아파트가 엄청나게 세워져 있는. 그 나는 고향이 없는 것 같아. 그래서 이 여섯 시 내 고향 보면 뭐 고향 사람들 나오잖아요. 되게 부러워요. 하, 뭐 자기 고향 찾아간다고 그러고 막 이러는 게 부럽더라고. 우리는 나그네란 말이야. 이 땅에서 나그네, 이 땅에서 나그네. 사도행전 칠 장 이십구 절 말씀 보시면 모세가 이 일을, 이 말을 인하여 도주하여, 이제 모세 얘기가 나오죠. 애굽에서 왕자로 살다가 사람을 죽였어요. 그게 들통나가지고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이십구 절에 도주하여 미디안 땅에서 뭐가 됐어요? 나그네 됐어요. 지금 나그네 된 얘기가 계속 나오는 거예요. 나그네가 됐다니까요. 그리고 솔로몬 왕 때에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했어요. 그런데 사도행전 칠 장 사십칠 절, <clears throat> 사십칠 절 보세요. 솔로몬이 그를 위하여, 하나님을 위하여 집을 지었느니라. 그러나 지극히 높으신 이는 손으로 지은 곳에 계시지 아니하시나니 선지자의 말한 바 주께서 가라사대 하늘은 나의 보좌요 땅은 나의 발등상이니 너희가 나를 위하여 무슨 집을 짓겠으며 나의 안식할 처소가 어디냐. 이 모든 것이 다 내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냐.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솔로몬이 성전을 지었어요. 멋있는 성전을. 근데 하나님이 그 성전을 보고 하시는 말씀이, 야, 너희들 인생이 나그네 인생이야. 나그네 된 너희들이 이 땅에 집을 하나 세웠다고 나를 거기다 가도 그게 거기에 하나님이 계셔? 아니야. 내가 지은, 내가 거할 곳이 어디라고? 저 하늘이란 말이야. 그럼 우리들에게 뭘 지금 가르쳐주고 있어요? 너희들이 이 땅에서 사는 모든 매 순간의 삶은 나그네 인생이다. 그 얘기예요. 나그네 인생. 그래서 우리가 언젠가는 내가 가야 할 내 고향, 내 본향집이 있단 말입니다. 하늘에 본향집이 있다. 그래서 우리말로 세상을 떠나면 뭐라고 얘기해요? 얘기해요. 돌아가셨습니다. 그러잖아요. 돌아가셨다는 거야. 자기 고향으로 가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근본적으로 우리가 이 땅에서 사는 삶이라고 하는 것은 나그네예요. 나그네. 어쩔 수가 없어요. 발버둥 쳐도 안 돼요. 그러니까 예배의 중심도 스데반 집사님이 지금 하나 핵심이 뭐냐면, 다시 한번 정리하면, 우리 조상들이 쭉 아브라함 이후로 조상들의 삶을 보면 다 나그네의 삶이다. 솔로몬이 성전을 지었지만 하나님 그거 그거 마음에 차지 않는다. 진짜 우리가 거해야 할 곳이 어디라? 하늘이다. 그 얘기요. 그 얘기를 이스라엘 사람들이 들었을 때 어떤 느낌이냐면, 그 당시에 이스라엘은 성전 중심의 유대교, 유대교란 말, 유대교. 저, 저기 그 회교들도 보면은 모스크를 짓잖아요. 이렇게 둠, 돔, 돔이라고 그러나? 이런 형식으로 다 둥그렇게 해가지고 그 모스크를 짓고 거기에 모여서 하루에 세 번씩 뭐 기도를 하고 그 중심이랑, 유대교도 마찬가지입니다. 구약의 유대교도 예루살렘 성전을 중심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곳입니다. 그러니까 지방에 있는 사람도 하나님 앞에 예배하려면 어떻게 돼요? 예루살렘으로 와야 돼요. 소 데리고 양 데리고 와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스데반 집사님이 하는 얘기는 뭐냐? 거기에 하나님이 계신 것이 아니라 어디에 계시다고요? 하늘 보좌에 계시단 말이에요.
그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섬기라. 그 얘기를 할 때에 사람들이 달라들어서 난리를 치는 것입니다. 여기 보세요. 사도행전 칠 장 오십오 절 오십육 절 스데반이 성령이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시고, 하나님의 영광과 예수가 어디 계시다고요? 하늘 보좌에 계셔요. 예루살렘 성전에 있지 않다니까. 말하되 오십육 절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하나님이 지금 예루살렘 성전에 갇혀 있는 줄 알았는데 하나님이 하늘 보좌에 있다고 소, 지금 스데반 집사님이 외치니까 오십칠 절 저희가 큰 소리를 지르며 귀를 막고 일심으로 그에게 달려들어 성 밖에 내치고 돌로 칠세. 스데반 집사님을 돌로 쳐 죽였단 말이에요. 그때 오십구 절 저희가 돌로 스데반을 치니 스데반이 부르짖어 가로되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이겁니다. 참된 안식처로 나를 인도해 달라고 하는 스데반 집사님의 간구입니다. 나그네들이 가야 할 데가 어디라고요? 하늘나라입니다. 하나님의 안식처입니다. 그 얘기를 지금 하고 있다, 그 얘기입니다. 진정한 안식 본향집을 바라보는 스데반 집사님. 나그네 길을 마치고 본향으로 갔습니다. 예수님이 영접하셨잖아요. 사도 바울도 똑같은 경우를 얘기해요. 감옥에 갇혔을 때에, 죽음을 코앞에 뒀을 때에 뭐라고 어, 간구하냐면 디모데후서 사 장 칠 절에서 팔 절에 디모데후서 사 장 칠 절에서 팔 절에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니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우리들 모든 자에게도 그렇게 주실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음? 이 땅의 삶을 마무리하고 나의 본향집에 가서 상을 받겠다, 그 얘기입니다. 그리고 우리 어, 본문의 팔 장 일 절 보면 사울이 그의 죽임당함을 마땅히 여기더라. 바로 사도 바울이잖아요. 바울이 아직 예수님 만나기 전에 스데반 집사님이 돌 맞아 죽는 것을 당연하게 여겼어요. 응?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린 거죠. 그랬던 남의 삶을 파괴하고 남의 그 본거지를 무너뜨린 이 사도 바울이란 말이에요.
오늘 본문의 일 절에도 그날에, 그날이 어떤 날? 스데반 집사님이 순교한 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와 교회에 큰 핍박이 나서 사도 외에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와 모든 땅으로 흩어지니라. 그러니까 엄청난 탄압이 오므로 초대교회 성도들이 삶의 터전을 버리고 도망갈 수밖에 없었단 말이에요. 정든 곳을 떠나서 살 수밖에 없었다, 그 얘기입니다. 그렇게 남의 정든 곳을 떠나게 만드는데 일조한 사람이 사도 바울이요. 바울. 그가 그 역시도 예수님을 만나서 사도행전 이십이 장을 보세요. 이십이 장 십칠 절. 사도행전 이십이 장 십칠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 후에 내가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성전에서 기도할 때에 비몽사몽간에 봄에 주께서 내게 말씀하시되 속히 예루살렘에서 나가라. 너의 정들었던 곳을 떠나라. 다른 초대교회 성도들만 정들었던 곳을 떠나게 할 것이 아니라 너도 예루살렘에서 나가라. 저희는 네가 내게 대하여 증거하는 말을 듣지 아니하리라 하시거늘 내가 말하기를 주여 내가 주 믿는 사람들을 가두고 또 회당에서 때리고 또 주의 증인 스데반의 피를 흘릴 적에 내가 곁에 서서 찬성하고 그 죽이는 사람들의 옷을 지킨 줄 저희도 아나이다. 나더러 또 이르시되 떠나가라. 내가 너를 멀리 이방인에게로 보내리라 하셨느니라. 뭐예요? 바울 역시 너도 나그네의 삶을 살라. 그게 하나님의 뜻입니다. 초대교회 핍박이 와가지고 예루살렘 성도들, 어? 그 예루살렘 완전히 떠나갔어요. 거기서 머물 수가 없어요. 근데 떠나가는데 여기 사 절 말씀 본문에 흩어진 사람들이, 정든 곳을 떠나가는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두루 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할세. 이게 생명의 말씀입니다. 저는 우리, 우리 옮기는 데가 바로 여기서 뭐 걸어서 뭐 십 분도 안 걸리는 거리잖아요. 칠 분 거리인데. 정이 안 가. 아, 하나님 앞에 그걸 계속 기도하고 있어요. 아, 이상하게 정이 안 가더라고. 어? 속상하고 인간적으로는 그래요. 여기가 너무 편하고 좋아요. 어? 거기가 싫어. 어? 그, 그, 그 뭐라고 그럴까? 우리가 이렇게 옛날에 그 미팅을 한다고 그래나? 이렇게 사람을 만나잖아요. <laughs> 만나면 그냥 싫은, 싫은 경우가 있죠. 뭐 왜 싫으냐? 뭐 구체적으로 뭐 머리카락이 사이즈가 마음에 안 맞아. 뭐 옷에. 이게 아니라 그냥 싫으면 싫은 거잖아요. 내가 갔어요. 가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왔다 갔다 거리는 사람들 보는 것도 싫어. 아, 이상하게 정이 안 가대. 아, 이것도 문제다. 그 정을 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내가 거기서 머물러야지. 거기서 기도의 단을 쌓아야 돼. 예, 말씀이 울려 퍼져야 돼. 막 우리가 어디 새로운 집으로 가면 사람들이 습관적으로 하는 게 뭐예요? 물이 잘 나오나. 옛날에 하도 물고생들 많이 하니까 수도, 수도꼭지 열어 탁 틀어보고 화장실 가서 물도 한번 눌러보고 막 그러잖아요. 물이 나와야 된단 말이에요. 쫙. 예, 그 옮겨지는 곳에 강단에서 은혜의 샘물이 흘러나오고 기도의 소리가 하늘 보좌에 상달되고 이 작업을 하기 전까지는 그 우리가 가는 그 지역 그 교회는 여전히 낯선 곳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아우 난 낯설어서 가기 싫어, 그게 아니잖아요. 낯선 곳을 낯설지 않게 만들어야 될 거 아닙니까? 어떻게 해요? 초대교회 성도들이 정든 곳 예루살렘을 떠나서 피신할 때에 그들이 꼭 챙겼던 것이 있어요. 이사 가야 되는데 뭘 챙겼을까요? 생명의 말씀, 복음의 말씀을 챙겼다 그 얘기요. 그래서 복음의 말씀을 가지고 가는 그곳이 내 집이 되는 것이고 그곳이 새로운 정든 곳이 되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도 새롭게 옮겨지는 곳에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주님을 섬기고 그곳에 생명의 말씀, 복음의 말씀을 가지고 가고 기도의 단을 쌓아야 됩니다. 이 세상은 악한 시대입니다. 너무너무 악합니다. 이 악한 시대에 우리가 우리의 능력으로만 이 땅을 걸어가면서 살아간다, 나그네 길을, 그 어리석은 생각입니다. 우리의 안내자가 되시는 길라잡이가 필요하다. 빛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하다. 그 얘기입니다. 금주 말씀을 보세요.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또 일러 가라사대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 생명의 빛을 의지해서 옮겨지는 곳에 그 지역의 흑암을 우리가 몰아내고 예광교회의 그 생명의 기운, 예수 그리스도 생명의 빛을 비춰서 우리가 그곳이 정든 곳이 되도록 만드는 귀한 영적인 작업을 우리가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